지난 시월 이십오일 케이티 통신망 장애로 인해 많은 학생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특히 이번 사태는 중간고사 기간과 맞물리며 학생들의 피해가 더욱 컸는데요. 학생들은 해당 문제에 대한 학교의 대처가 부적절했다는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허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전국을 마비시킨 케이티 통신망 장애 사태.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열두 시 사십오 분까지 약 팔십오 분간의 통신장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부분의 활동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시점에 많은 불편을 초래했습니다. 시월까지 전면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 중인 이화여대 학생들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실시간 온라인 수업 도중 접속이 끊기거나 아예 수업에 참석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며 학생들은 수업권을 침해받았습니다.
어, 수업을 하는데 갑자기 모든 게 정지돼가지고 저는 저희 집 와이파이 공유기가 고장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다시 연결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출석에 아무런 지장이 없고 그리고 오늘 수업 듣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수업 시간 때 보강을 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연결망 문제는 중간고사 기간에 발생하여 큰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시험에 대한 대응 방안을 교수들의 재량에 맡기면서 학생들의 불만 섞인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일구학번 강아연 씨는 시험 오 분 전 시험이 취소되었다는 공지를 받았습니다. 집에 인터넷 연결이 안 돼 급하게 집 앞 스터디 카페를 찾아갔으나 갑작스레 취소 통보를 받게 된 것입니다.
공지가 사이버 캠퍼스로 떴는데 시험이 잠정 취소된다고 떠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어, 당시에 사이버 캠퍼스 공지가 우선 떴고, 그리고 바로 뒤이어서 저희 과 단톡방에 똑같은 내용이 이제 메시지가 왔는데 그걸 확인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제가 알기로는 꽤 많았던 걸로.
다른 학생들의 상황 또한 비슷했습니다. 한 학생은 시험을 치기 위해 피씨방에 들어가 줌에 접속했으나 갑작스레 시험이 취소되어 그대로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저는 좀 대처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케이티 통신사를 쓰는 학생의 경우에는 카카오톡이든 뭐 사이버 캠퍼스든 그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텐데 단체 일괄 문자가 발송이 되었다든지 더 적극적인 대처가 있었어야 했다고 보고.
시험 시간 추가 제공, 재시험 시행, 시험 연기 등 수업마다 다른 방침을 내놓으며 학생들의 혼란은 가중됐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문제에 대해 학교는 어떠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지 이유비에스가 수업지원팀, 교육혁신센터, 정보통신처에 문의했습니다. 학교 측은 외부 네트워크 문제로 발생한 사안이기에 내부적인 해결책을 마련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앞으로 네트워크 문제 발생 시 대응 방안 수립 여부에 대한 질문에도 구체적인 답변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위기관리 전문가 김영옥 교수는 이번 사태가 외부 원인으로 발생하여 사실상 학교도 희생자였다고 언급했습니다.
때문에 학교가 이를 예견하고 대처하는 것이 어려웠을 수 있으나 앞으로의 긴급 상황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응책 마련과 더불어 학교가 해당 내용을 교내 구성원 모두가 인지하도록 공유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십일월부터 대면 수업이 시작되어도 대규모 강의나 비대면 강의 신청자들은 온라인 수업을 듣게 됩니다. 앞으로 통신장애가 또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 학교 측의 적절한 대응 방안 구축이 시급해 보입니다. EUBS 허나영입니다.